안녕하세요. 오늘은 패션계의 거장 코코 샤넬의 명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코코 샤넬은 자신만의 생각과 철학으로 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바꾸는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명언을 통해 우리는 인생에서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활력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부터 코코 샤넬의 명언을 소개하겠습니다. 패션은 잠들지 않는 인간의 필요 조건 중 하나입니다. 코코 샤넬은 패션은 삶의 필수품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패션을 통해 자신의 스타일을 표현하고 나아갈 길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인간에 대한 위대한 축복입니다. 사랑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우리 가족, 친구, 연인들에게 무한한 사랑과 배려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여성은 물론 모든 사람이 자신의 인생에 대한 신뢰와 자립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생각과 행동에 자신감을 가지고 삶에서 자신을 비롯한 다른 사람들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더욱 빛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자만심은 생각보다 허약합니다. 우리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야 하지만 자만심은 뒤엽니다. 그 대신 자발적으로 배우고 성장함으로써 인생에서 더욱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신감은 최고의 예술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자신에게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자신감이 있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더욱 뛰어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진실한 스타일은 복잡한 스타일에 비해 더욱 단순합니다. 우리는 스타일을 만들어낼 땐 단순하고 간결한 것이 좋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복잡한 스타일은 오히려 우리의 가치를 가리게 될 수 있습니다. 신뢰를 못 받는 나쁜 아이템을 만드는 것보다 고객들에게 새로운 호흡을 불어넣는 것이 더 나은 것이다. 우리는 언제나 고객의 니즈를 따라가며 그들이 원하는 것을 더 잘 이해하고 업그레이드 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게 숨겨져 있는지보다는 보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 우리는 자신의 가치와 매력을 이루어낼 수 있는 것, 그리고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여정을 더욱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외적인 아름다움이 내면의 아름다움을 무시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샤넬은 외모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적절한 의상과 미용으로 자신에게 좋은 인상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면의 아름다움도 중요합니다. 자신의 생각과 행동으로 자신의 영혼을 꾸미십시오. 지루한 것은 저버리고 소중한 것은 보관하십시오.
일상의 삶에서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고 좋은 것들을 유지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취향과 유행이 모두 변하기 때문에 간소화된 스타일을 유지하고 최소한의 의상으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스타일은 변화시키면 더 강력해집니다. 지속적인 변화와 새로운 시도를 통해 스타일을 발전시키십시오. 코코 샤넬은 그녀만의 스타일을 위협하는 수많은 도전과 패션 혁신에 이끌립니다. 패션은 아름다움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샤넬은 우아함과 세련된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으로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패션을 추구했습니다. 그녀는 각각의 개인에게 맞게 디자인된 것이 가장 아름다운 것이라고 믿습니다. 도전하는 것 자체가 승리입니다. 시도와 노력은 모두 승리입니다. 도전하는 것은 어떤 일이든 시작을 의미하며 성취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일을 하는 것과 습관을 만드는 것은 똑같습니다. 샤넬은 직무 수행과 같이 간단한 일 외에도 좋은 습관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습관은 자신에게 따르는 행동을 배워 일상적인 일을 완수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새로운 곳을 탐험하는 것은 당신의 마음의 유연성을 증가시키며 당신의 시야를 확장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샤넬은 열린 마음과 유연성이 창조적인 열정과 가치 있는 경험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다양한 문화와 사람들과의 교류와 탐험이 당신의 세계와 성장을 넓혀줄 수 있습니다. 변화를 받아들이십시오. 변화하지 않으면 삶은 멈춥니다. 새로운 시도와 도전은 당신의 성공과 인생 경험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며 당신이 진정으로 변화하고 성장 가능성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변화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이제 여러분의 변화를 시작해 보십시오. 모두가 당신을 원할 때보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하세요. 자신의 의견과 생각을 중요시하며 충실한 삶을 추구하라는 쿨한 자신감, 그리고 모든 것을 열린 마음으로 수용하라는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여자는 천사가 될 수도 있고 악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자들은 숨겨진 엄청난 힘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을 적재적소에 활용할 수 있다는 믿음이 담긴 명언입니다. 평범함은 죽음과 같다. 삶에서 느껴지는 무료함과 평범함에 대한 경계심을 담고 있습니다. 자신을 조심하라. 자신 체감된 것이 모든 것은 아닐 수 있다. 자신의 생각과 결정이 옳다고 믿더라도 조금 더 생각하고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경고를 담은 명언입니다. 패션은 지나치게 바뀌지 않으면 옮기지 않는다.
적극적인 변화를 추구하며입니다. 꾸준한 변화와 창조적인 시도는 패션 혁신을 이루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패션 디자인이란 예술보다 이해하기 쉽다. 패션 디자인은 인종, 역사, 문화적 배경 등의 요소를 반영하여 사회적 의미를 가진 예술입니다. 그 예술을 가지고 일상적인 문화, 삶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명언입니다. 패션의 강점은 여성을 깨우치는 데 있다. 여성들에게 자신감과 영감을 부여하며 전통적인 성역에서 벗어나 독립적인 삶을 이루는 것을 선도하는 것이 패션 산업의 책임이라는 코코 샤넬의 명언입니다. 자신의 스타일을 만드는 것은 복잡한 것이 아니다. 당신이 격호흡하는 것이나 인내력이 필요하지만 인간적인 것으로 충분합니다. 코코 샤넬은 개성 있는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서는 한 걸음 한 걸음의 인내와 집중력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인간적인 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알려주는 명언입니다. 삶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예술의 가치를 빛나게 만들며 자신의 인생을 한층 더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 코코 샤넬의 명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